자, 일단 생산의 외부불경제 발생할 때 SMC가 뭐였어요? 사회적 한계 비용이었고, 그때 이제 A 영역만큼 그때 그림을 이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외부불경제 없을 때, 그러니까 외부성이 없을 때, 그래서 P 가격, 거래량, 우상의 서플라이 커브하고, 이때 외부성 없으니까 이때 여기는 사회적 한계 비용 SMC하고 개인적 한계 비용이 같을 때, 뭐죠? 생산 외부성이 없을 때, 그다음에 소비도 외부성이 없으면 demand는 사회적 한계 편익하고 개인적 한계 편익도 같다, 이렇게 하고, 그때 이제 시장 개방 안 했을 때는 균형에서 가격이 결정되고 거래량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근데 이때 만약에 뭐 한다면, 수입을 한다면, 시장 개방한다면 그때는 세계 가격이 이것보다는 밑에 위치를 하는 거고, 그때는 이 초과 수요된 부분만큼 이제 수입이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P star랑 PF는 무조건 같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완전 경제시장은 기본적 가정이 제품의 질이 동질적이다 가정하기 때문에 가격차가 발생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P star가 PF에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간다 말씀드렸고, 그래서 공급량 줄고 수요량 증가하면서 초과 수요만큼 수입이 발생한다. 그때 이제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 다 있고, A, B 했을 때 소비자 잉여의 변화는 요 면적에서 요 면적으로 A 더하기 B만큼 증가. 생산자 잉여는 이 면적에서 이 면적으로 A만큼 감소. 따라서 총 잉여는 B만큼 증가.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생산 외부불경제 발생했을 때 하게 되면 SMC가 크단 말이에요. PMC보다 SMC가 일단 위로 가는데 SMC 사회한계 비용이 기본 그릴 때 더 가파르게 그리셔야 돼. 왜냐하면 이게 생산량이 증가하잖아요. Q가 생산량을 보면 생산 증가할수록 환경 오염 비용이 어떻게 돼요? 갈수록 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밑에 보통 이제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는 그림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환경 오염 관련 비용에서 보통 이제 EMC 이렇게 하면 이게 외부 한계 비용.
그럼 지금 SMC는 뭐 더하기 뭐예요? PMC 더하기 EMC란 말이에요. PMC 더하기 EMC. 그러니까 현재 이제 높이에서 보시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더한 게 전체 사회적 한계비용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 길이랑 뭐랑 같아야 돼요? 요 길이랑 똑같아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게 나오기 때문에 기본 그릴 때 PMC보다 SMC가 위에 있는데 더 가파르게, 똑같은 평행을 그리시면 안 되고 좀 더 가파르게 그린다라고 보시면 이해되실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일단 여기 지울게요. 다시 이렇게. 그래서 요 길이가 다보다 외부 한계 비용을 나타내고 있다. 환경 오염 배출 관련된 비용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뭐 넣으면 돼요? Demand curve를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죠. 이때 이제 기업 생산은 어디 결정돼요? PMC, 기업이 의사결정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의 서플라이 커브가 되고, 기업의 수요곡선, 요 수요, 공급, 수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저 그림과 동일하게 본다면 얘가 P star였다가 수입하면 이렇게 PF. 그래서 아까 B의 면적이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다 라는 거죠. 그러면 원래는 생산 어디서 해야 되고? 여기 생산하는 거죠. 기업은 여기 생산하는데 수입이 이루어지면 생산이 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생산은 이제 Q1에서 발생해서 생산의 감소가 발생하죠. 그럼 이때 이제 외부 한계 비용을 보게 되면 아까 요 높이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게 되면 노란색 요 면적이 외부 한계 비용을 전부 다 더한 면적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전부 다 더한 거. 즉 아까 표기했을 때 시그마 EMC 요거일 거 아니에요. 요거. 외부 한계 비용을 요 다 더했다는 거죠. 이게 총비용이죠. 총비용. 요만큼 비용이 어떻게 돼요? 절감되는 거지. 환경 오염 물질이 그만큼 모함으로써 배출이 줄면서 이만큼도 이득이고 요 B만큼도 이득이다. 그 두 개가 다 이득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질문하신 내용을 사례로 얘기하셨고, 사례 등게 대표적으로 지금 보면 환경 오염과 관련된 산업들, 대표가 이제 희토류 같은 거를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도 희토를 원래 생산할 수 있잖아요. 근데 희토로 생산했을 때 뭐가 발생돼요? 환경 오염 물질이 과다하게 배출되니까 생산을 기피하고 수입을 하는 걸로 전환된 거잖아요, 이게. 그럼 여기가 희토류 산업 볼 수 있는 거죠. 환경 오염 물질을 배출하는 거. 그럼 미국이 뭐 한다면?
희토류를 수입한다면, 이렇게 한다면, 다시 희토류가 뭐니까 의미하는 바는 환경 오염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광물에 들어가잖아요, 이게. 그래서 미국이나 이제 선진국 다 기피하는 거고, 주로 선진국, 특히 중국에서 많이 생산하고 있는 거죠. 환경 오염에 대한 약간 그런 이제 관심이 적으니까. 그래서 만약 미국이 희토를 수입한다면 미국 입장에서는 B만큼의 이득, 그 다음에 요만큼의 이득. 요걸 이제 A로 보면 A만큼의 이득, B만큼의 이득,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사례인 게 뭐 희토류, 시멘트 산업 관련된 거, 뭐 저부가치 농업 이렇게 예를 들었는데, 요 내용으로 뭐 중국 희토류 관련된 거 내용 나올 때 희토류를 수입한다면 요 그림을 가지고 설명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 정도 설명 되겠죠.